안녕하세요. 어, 코딩과 놀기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어, 그 스크래치의 전반적인 기능들을 쭉 한번 다 훑어봤었죠. 어, 이번 시간에는 음, 그, 그 중에서 몇 가지 기능들을 이용해서 어, 스토리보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이제 보이는데 이걸 잠깐 볼게요. 네, 어떠세요? 어, 각자 이제 간단한 자기소개하는 어, 스토리보드를 한번 짜보았습니다. 어, 고양이가 먼저 말을 하고 그 다음에 자기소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박쥐가 자기소개하고 이제 사람이 자기소개를 하는 모습입니다. 어, 말풍선이 이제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어, 이렇게 흘러, 흘러가는, 대화를 하는 듯이 그렇게 어, 흘러가죠. 그쵸? 어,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닫고요. 음, 네. 이제 제 첫 화면입니다. 첫 화면에 들어오면 어, 고양이가 한 마리 있어요. 원래 기본 캐릭터. 네. 자, 여기서 우리가 이용해 볼 기능들은 어, 이 broadcast 기능입니다. 저번 시간에도 어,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 그 스토리보드 만드는 데 필요한 기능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이 broadcast는 어, 이 각각의 스프라이트에 메시지를 던져줄 수 있습니다. 어, 그냥 뭐 어떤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이 전체적으로 다 어, 각 스프라이트에 뿌리는 거죠. broadcast 방송한다고, 방송한다는 의미니까 이제 전, 어, 현재 화면에 나와 있는 스프라이트들에게 메시지를 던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그 메시지를 받았을 때, 예, 그 메시지 받았을 때 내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느냐를 정의를 할 수가 있어요. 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음, 이제 캐릭터를 먼저 추가를 해야 되는데 캐릭터는 여기서 추가할 수 있습니다. 어, 보시면 몇 가, 몇 개, 몇 개의 캐릭터를 좀 추가해 볼게요. 어, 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어, 크랩이 있고요.
공룡이 있습니다. 공룡. 아, <laughs> 귀엽네요. 네. 자, 이제 배치는 그냥 좀 적당하게 해볼게요. 배치는 적당하게 하고, 자, 시작은 어, 고양이부터 시작을 하는 걸로 하고요. 자, 이제 어, 각각의 스프라이트마다 모든 이벤트는 다 종속이 됩니다. 그래서 어, 고양이에게 어떤 이벤트, 어떤 명령을 주고 싶으면 고양이를 먼저 누르고 이제 여기 있는 기능들을 하나씩 추가하시면 돼요. 음, 네. 자, 우선 시작은 고양이부터 해볼게요. 고양이는 어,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이입니다. 라고 자기소개하고 그 자기소개한 후에 메시지를 broadcast 할 거예요. 자, 음, 자, 처, 제일 처음에는 이 깃발을 눌렀을 때, 네, 이 깃발을 클릭했을 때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그쵸? 음, 어, 그렇게 해도 되고, 이제 스페이스 키나 뭐 업로드 키, 뭐 A 키 이런 걸 키를 눌렀을 때, 어, 시작을 하는 걸로 해도 됩니다. 어, 상관없어요. 둘 중에 아무거나 해도. 자, 이거 클릭했을 때, 예, 하는 걸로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어, 우선 broadcast 하기 전에 자기소개부터 먼저 해야죠. Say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이입니다. 라고 하고 어, broadcast를 하게 됩니다. 자, 뭐 그 전에 이제 이런 식으로 코스튬을 바꿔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좀 더 자연스럽게 보이죠. 이렇게 하면. 예, 요렇게. 예, 이 초 동안 말을 하는 그 아래 위로 코스튬을 바꿔주면, 예, 뭔가 움직이면서 이제 말을 하니까 조금 더 생동감 있게 보여질 겁니다. 어, 그 다음에 broadcast 하는 거예요. Broadcast. 자, 이 브로, 근데 이 broadcast의 메시지 원이 이렇게 기, 어, 추가가 되어 있는데 새로운 메시지를 만들어 볼게요.
Cat say. 네, 고양이가 말하는 걸 broadcast 한다는 것입니다. 자, cat say라는 메시지를 하나 마-, 새로 만들었어요. 네. 어, 그래서 음, 자, 그 다음에 어, 고양이가 말한 걸 이제 바톤을 이어받아야죠. 그렇죠? 바톤을 이어받는데, 자, dinosaur, 예, 공룡이 이어받아서 자기소개 해볼게요. 네, 이때는 receive, 받았을 때, 네, 고양이가 말한 걸 받았을 때는 얘가 말을 한다. 자, 그리고 뭘 말을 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공룡입니다. 됐죠? 또 요것도 좀 바꿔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어, 이거 아니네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음, 하고 이제 broadcast 해야죠. 그쵸? 이제 새로운 메시지를 broadcast 합니다. Dino say. 네, dino say를 broadcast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메시지, 이 메시지를 누가 받느냐? Crab이 받죠. Crab이. 뭐, bear가 받아, 받아도 됩니다. 자, I receive, 어, dino say. 자, 그 다음에, 어, 이건 뭐, 뭐죠? 안녕하세요. 저는 crab 개입니다. 아장아장 옆으로 걸어요. 이렇게 하면 되죠. 그쵸? 자, crab은 에이비가 있네요. 이렇게 해서 A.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소개 했죠. 그쵸? 자기소개 한 다음에 어, broadcast를 합니다. Crab say. 어, broadcast 했어요. 그러면 이제 다음에는 bear가 받을 차례죠. 음, Crab, crab say. 예. Crab say를 bear가 받았을 때 어떻게 하죠? 네. 음, 모습을 바꾸고 이 초 동안 얘기한 다음에 안녕하세요. 저는 곰입니다. 어흥. 어흥은 호랑이죠, 그쵸? 어, 오, 아웅. <laughs> 어, 네, 죄송합니다. 음, 그 다음에 음, 스위치, 스위치 어디 갔어요? 네. 다시 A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어, 또 여기서 이제 broadcast 해도 되죠. Bear say. 네. 자, 기본적으로 됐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네. 어, 여기서 만약에 이제 어, 이게 지금 공룡이죠, 그렇죠? 마지막에 bear가 say를 했는데 여기서 이제 또 대화를 이어나가려면 어, 예, 고양이가 그 말을 받아서 어, 다시 곰님 무서워요 하고 음, 벌벌 떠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벌벌 떨려요. 자, 그 다음에 음, broadcast를 하나 더 하죠. 자, cat이 말을 합니다. bear에게 어, bear에게 이제는 이제 자기소개를 끝났고 bear가 한 말에 다시 bear, bear가 하는 말에 이제 다시 어, 고양이가 얘기를 하고 bear에게 어, 고양이가 말을 하는 걸 이제 broadcast 하는 거예요. 자, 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곰이 어, 네, 이 말을 또 받아가서 괜찮아요. 안 물어요. <laughs> 라고 말을 합니다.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뭔가 대화가 좀 되려나요? 네, 어떠신가요? 어, 뭔가 좀 대화가 되죠, 그쵸? 지금은 이제 좀 캐릭터를 많이 해서 어, 자기소개하고 이제 어, 고양이랑 곰이랑 어, 이야기하는 걸 한번 간단하게 짜봤는데 어, 이걸 토대로 해서 메시지를 쭉 계속해서 만들고 어, 그거에 받아서 어, 내가 어떤 대답을 하고 다시 또 어떤 물음을 누구에게 던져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쭉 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하나의 스토리보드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네. 자, 어떠십니까? 어, 직접 한번 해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어요. 네. 어, 이번 시간에는 네, 스토리보드 짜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 한번 멋진 스토리보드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 네, 이상 코딩과 놀기였습니다.